바람이 불어온 그 밤에 잊고 지냈던 조각들이 난 떠올라 순간에 falling down.
노지월동 잘 되는 구근들 중에 가장 꽃볼이 큰 알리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알리움은 색상에서도 거의 보라색이 많은데요. 정말 만인이 좋아하는 보라색의 커다란 꽃볼에 정말 이렇게 공을 매달아 놓은 듯 그렇게 큰 꽃볼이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꽃이죠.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꽃 알리움. 알리움을 첫 번째 노지월동 구근으로 소개해 드립니다. 그리고 또 보라색 꽃 차이브인데요. 서양 쪽파라고 하죠. 이거 정말 우리나라 쪽파처럼 먹어도 되는 겁니다. 서양 향신료인데요. 이 봉우리도 참 예뻐요. 봉우리도 이렇게 예쁘고 색상도 또 보라색으로 또 예쁘고. 두 번째 노지월동 구근 차이브. 그리고 또 향수의 재료, 향신료의 재료 샤프란. 이 샤프란의 향신료의 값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. 굉장히 고가의 향신료 샤프란. 그리고 또 이제는 정말 대중화가 된 튤립, 형형색색의 튤립이 요즘엔 거의 집집마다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튤립이 대중화가 되었죠. 몇 년 전만 해도 사실 튤립은 일반 가정에서는 별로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최근 몇 년 사이에 많은 분들이 가정에서 꽃을 많이 기르기 시작하면서 튤립도 대중화가 되어서 집집마다 정말로 다양한 튤립들을 심고 있는 듯 합니다. 정말 종류도 엄청 많고 색상이며 모양이며 튤립 같지 않은 튤립들도 참 많아졌어요. 아이스크림 같이 생긴 튤립으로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튤립들이 많지요. 너무 예쁜 튤립도 적극 추천합니다.
그리고 또 수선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죠. 예전 토종 수선화가 그래도 정감이 가긴 해요. 요즘에 수선화도 굉장히 다양해지긴 했는데 원래 수선화가 향기도 있지만 요즘에는 특별히 향수선화라고 해서 더 향이 진하게 나는 고급진 향이 나는 수선화들도 많아졌지요. 그리고 이 무스카리도 또 굉장히 예쁩니다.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보라색이라서 더 좋기도 하고요. 무스카리는 어느 꽃하고 같이 배치를 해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. 뒤에 튤립을 배치를 해도 뒤에 수선화를 배치를 해도 함께 심어도 굉장히 예쁜 무스카리입니다. 그리고 또 이 향기 별꽃, 아이페이온이라고도 하고 자하부츠라고도 하는데요. 이 향기 별꽃도 요즘에는 색상이 다양해졌더라고요. 이 향기 별꽃도 노지활동 잘 되는 대표 구근식물입니다. 그리고 이 향기별꽃도 몇 개만 심어 놓으면 또 금세 번식이 잘 돼서 화단을 가득 메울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적극 추천하는 구근 노지활동 잘 되는 식물 중에 이 스노우플레이크, 요즘에는 은방울 수선화라고도 부르던데 은방울처럼 생겼어요. 정말로 너무도 예쁘고 은방울 같은 깨끗한 이 스노우플레이크도 적극 추천합니다. 그리고 노지월동되는 구근 대표 식물이 또 백합이죠. 백합처럼 노지월동 잘 되는 구근이 없지요. 그리고 백합은 종류도 정말 많습니다. 사실 이 백합이란 이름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흰 색깔로 된 것을 다 백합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처럼 말이죠. 그런데 흰색, 흰 백백, 흰 백자의 백합이 아니고 백가지 할 때 그 백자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백합 할 때 백자가 흰 백이 아닌 일백백, 일백백의 뜻 백합. 그래서 100가지가 넘을 정도로 많은 종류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백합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
그리고 또 야생화이면서 노지월동 잘 되는 이 참나리를 적극 추천합니다. 이 점순이 참나리 정말 점이 많아서 좀 특이하기도 하면서 야생에서도 많이 만날 수 있는, 그래서 노지월동이 잘 되는 참나리. 노지월동 잘 되는 구근꽃, 알리움, 샤프란, 스노우플레이크, 향기별꽃, 아이페이용, 그리고 만인의 꽃, 튤립, 보라색이 어여쁜 무스카리, 그리고 향기 좋은 수선화, 또 향기 좋은 백합, 거기에 보라색 차이브, 참나리까지 노지활동 잘 되는 구근식물 적극 추천합니다.
손을 잡아줘.